네, 장프로입니다. 장프로의 정시역학, 참된교육 컨설팅, 장프로 컨설팅, 어, 포털 사이트, 유튜브 검색하면 관련된 또 다른 자료들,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각종 신청들 가능합니다. 이용하시고요. 자, 어, 이번에는 숭실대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숭실대 군은 가나다군에서 모두 선발합니다. 수능 백 퍼센트 대항이고요. 어, 학과에 따라서 인문 쪽, 경상 쪽, 자연원, 자유투로 쪼개서 뽑는데 비중을 쭉 보시면서 어, 저희 눈에 들어오는 비중은 이런 거겠죠. 국어, 인문은 국어 삼십오, 나머지 근데 수학을 좀 활용하는 경상 쪽이나 수학에 대한 능력을 평가해야 되는 건 삼십오 퍼센트 비중까지 좋습니다. 그리고 하나 눈에 들어오는 건 또 영어에 대한 비중이 이십 퍼센트로 아예 점수화 시켰다는 거고요. 한국사는 가산점 체제로 갑니다. 영어 비중 이십 퍼센트 어떻게 떨어지는지 보겠습니다. 일 등급, 이 등급 백사십에서 백삼십육, 사 점 떨어뜨리고 이 등급에서 삼 등급 백삼십육에서 백삼십 떨어뜨립니다. 육 점 정도 떨어지는 거죠. 최종적으로 일에서 삼 등급 십 점 떨어지는 건데 요 정도면 비중이 좀 많이 이십 퍼센트 주는 대학에서 십 점 차이를 줬다는 건 꽤 많이 준 거겠죠. 현재는 이 등급 정도는 여유가 받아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. 한국사에 대한 가산점 체제는, 어, 여기도 좀 특징적입니다. 보통 삼 등급, 사 등급까지 만점 체제를 가거나 깎지 않거나 뭐 이런 건데 여기 일 등급도 점수를 딱 구분을 시켜 영 점 오씩 떨어뜨렸습니다. 독특한 점이 눈에 요 한국사 눈에 들어오겠네요. 네, 이제 본론으로 가서 숭실대 점수 상황 보겠습니다. 작년 기준, 합격자 기준이고요. 올해 돌아가는 제 프로그램상 기준입니다. 어, 팔십 퍼센트 정도 수치인데요. 현실적으로 최종 합격자를 기준으로 실은 문 닫고 들어갔을 때 그 끝자락을 잡으면 통계치가 너무 흔들립니다. 그래서 현실적으로 진짜 끊어낼 수 있고 항상 고정값을 지킬 수 있는 팔십 퍼센트의 정말 마지노선 점수를 안내드립니다. 작년 기준의 국수탐 평균 백분위는 인문은 팔십칠에서 팔십오, 자연은 팔십오에서 팔십삼 퍼센트 정도 형성됐고요. 어, 올해 기준 저희 프로그램에서 뭐 원점도 있고 표점도 있고 백분위도 있는데, 어, 우선은 원점을 기준으로 인문은 이 여러 가지 과가 있다 보니까 인기과 비인기과의 점수 갭 차이가 좀 있겠죠. 이백육십에서 이백사십육, 그 다음에 자연 이백오십사에서 이백삼십팔까지 떨어집니다. 어, 인문의 이백사십육 점은요, 여기서 중요한 게 다양한 국수탐의 합산값이 경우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무작정 이백사십육 점을 맞았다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. 이백사십육에 본인 성적표에서 국수탐의 평균 백분위가 팔십칠 퍼센트 정도는 떠주는 이백사십육 점이어야 되고요. 이백삼십팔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떠주는 이백삼십팔이어야 됩니다. 네, 요 두 가지, 이백사십육과 팔십칠, 이백삼십팔과 팔십오, 요 수치. 근데 도대체 어디 수치가 있는데 계속 늘어내느냐. 저희가 매칭을 해봐요. 작년하고 흐름세가 어떤가. 근데 다행히 팔십칠이 걸려있고 여기도 팔십오가 걸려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매칭을 하셔서 점수를 활용하시면은 어느 정도 숭실대를 정말 승부를 볼 수 있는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마지노선에 대한 점수를 알려드린 거니까 승부 때 이용하시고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수학 비중이 높은 대학, 아까 말씀드렸죠.
인문 쪽만 빼고 나머지 경상이나 자연 쪽은 삼십오 퍼센트 수치입니다. 좀 제법 수치가 높은 대학이라는 게 이 숭실대고요. 이 특히 자연 쪽은요, 이 삼십오 퍼센트 같이 받아내지만 수학 가를 보는 친구들한테 가산점을 주죠. 퍼센트와 가산점을 줬는데 이게 눈에 보이는 지표 이상으로 굉장히 영향력이 셉니다. 예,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수학 나 친구들이 만만하게 보고, 아, 나 수학 나 뭐 이렇게 뚫어낼 거야. 예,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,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잘 보시고, 장프로의 한 줄표입니다. 아까 영어 등급과 구간 차이가 일, 이, 이, 삼, 일에서 최종적으로 삼 떨어져 십 점이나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십 퍼센트 반영을 하는 대학에서는 삼 등급의 합격자를 저희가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돌려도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영어 이 등급 정도는 받아야 여유롭게 지원이 되고요. 삼 등급을 받았지만 극단적으로 점수가 나머지가 어느 정도 뭔가 받쳐진다 라고 하면 뭐 지원이 충분히 가능하겠죠. 근데 그런 경우 너무, 어, 극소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좀 대다수의 이야기는 영어 이 등급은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. 저희가 이제 방송 말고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무료, 정말 비용 없는 무료 정시 컨설팅 온라인으로 진행하는, 스페셜 정시 컨설팅 역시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. 근데 무료 같은 경우는 정말 비용 없이 정말 원서 접수 저희가 가까워지면 실은 업무량이 터져서 그때까지 좀 어렵고 좀 빨리 접수하셔서 받아보시고요. 스페셜 정시 컨설팅 같은 경우는 원서 접수 당일 때까지, 보통 선배들이 그 당일 때까지 같이 피드백을 주고받는 걸 너무 좋아했고 그게 성과가 좋았습니다. 예, 그게 올해도 역시 이어집니다. 어떻게 진행하시면 되냐, 포털 사이트에 이렇게 장프로 컨설팅 검색하시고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이쪽에 신청하시거나 뭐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쪽에, 어, 보시면서 궁금한 점 문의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, 어, 숭실대 점수와 어느 정도 합격자, 합격을 위한 어떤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숭실대가 좀 목표시니까 이 방송을 보셨을 거고요. 여러분의 숭실대 합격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